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이재명 정부 정책과 어떤 홈플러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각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 한은에서도 앞으로 저성장이나 역성장 빈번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시장 특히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제 민주당 학습 효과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오월 가계대출이 엄청 증가를 했고요. 그게 다 주담대 대출인 것 같습니다. 아마 신정부가 들어오기 전 주택을 영끌 매수하려는 그런 심리가 될 것 같아요. 사실 상황은 좋지는 않습니다. 특정 정치, 뭐 정당 이런 문제가 아니고 그냥 한국 자체가 이천십 년대부터 기술 개발은 거의 안 하고 부동산에만 몰빵을 쳤기 때문에 계속 밀리고 있게 되는 거죠. 지금 대기업도 줄줄이 희망퇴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불황 그늘의 허리띠, 디스플레이, 현대제철, 에스케이그룹, 씨제이씨지브이, 현대면세점, 홈플러스, 롯데웰푸드라고 하고, 그리고 뭐 지금 롯데웰푸드, 엘지화학은 사업부 매각하고 에스디아이도 공장에 대해서 양도 절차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롯데 네슬레 코리아라고 그 네스카페 만드는 거, 거기도 이제 사업을 정리를 한다고 하고요. 주로 이제 내수랑 유통 관광 기업들이 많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여기다가 중국에 밀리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 다들 사람을 내보내고 희망퇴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놀라운 이번 달에 있었던 내용이기도 하고 지금 신정부가 들어섰는데 딱히 여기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이 없어요. 이제 과거에는 대통령은 하자마자 취임하자마자 간 데가 인천공항이었거든요. 인천공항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해서 이제 뭐 정-, 정규직으로 전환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따로 그런 움직임 같은 거는 전혀 없기는 합니다. 저는 당근도 첫 권고사직을 했고요. 그리고 배민도 권고사직을 최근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희망퇴직 그 십일 번가 있죠. 십일 번가는 지금 세 번째예요. 벌써 일 년, 이 년 만에 지금 세 번째 희망퇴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석유화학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에스오일이 원래 이 정도 기업이 아니에요. 합격자 발표 앞두고 신입사원 <laughs> 채용 취소를 했고, 효성화학은 지금 완전 자본 잠식이었고 이번에 자산 매각을 하면서 다행히도 벗어나긴 했는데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롯데케미칼도 오조를 투자했는데 이조 육천억, 한 이 점 오조 정도를 손해를 보고 시작을 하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저는, 서-, 저는 석유화학은 앞으로도 뭔가 크게 좋아질 거는 잘 모르겠어요. 중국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근데 그와는 별개로 지금 기업들은 굉장히 안 좋은데 증시는 굉장히 지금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정부가 굉장히 권력이 강하죠. 거의 전두환 정권 이후로 가장 강력한 대통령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입법과 행정권이 다 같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굉장히 주식시장에 <laughs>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코스피 오천의 본인 말에 대해서 진짜 뭔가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본인이 한국 주식에 도-, 큰 돈을 넣기가 무서우면은 공모주 이거 있거든요. 이거 그냥 대신증권, 엔에이치 이런 거 있으니까 꾸준히 좀 계좌 같은 거 만드셔서 공모 넣어 넣다 보시면은 괜찮게 벌 것 같아. 근데 이제 사실 문제는 이거죠. 기업들이 국제 경쟁력은 계속 안 좋아지고 있을 거고 앞으로도 계속 안 좋아질 거긴 합니다. 여기서 주식이 어떻게 올라갈 수 있냐라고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우선은 돈을 풀면 되고요. 부동산이 아니라 이제 주식으로 계속 가게 유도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기업 실적이 좋아지면은 당연히 오르게 되는데 기업 실적이 좋지 않아도 돈이 많이 풀리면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투자하는 사람 마음이잖아요. 피이알은 뭐 원래는 한 십이었었는데 뭐 이십, 삼십까지 더 올라간다. 이게 뭐 사십까지 올라간다는 기대감만 준다. 여기서 무슨 뭐 인버스 같은 거 치지 마세요. 뭐 숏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 하지 마시고 뭐 뭔가 좀 지켜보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들도 상당히 지금 국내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얘네들도 돈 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단기적으로 이런 기관자금들은 굉장히 중단기적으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큰 돈을 가지고. 왜냐면은 자기들이 비싼 돈을 더 그거를 다 설거지 해줄 개인들이 들어온다 확신만 있다면 얘들은 들어올 수 있는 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있다고 보고요. 예, 당분간은 저는 K주식의 굉장히 중장기적인 view는 숏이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뭐 이거를 무슨 인버스 사거나 이런 짓은 절대 안 할. 이와는 별개로 현재 기업의 경쟁력이라는 거는 이제 매출이 계속 잘 성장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좀 정체가 되더라도 비용을 절감을 하게 된, 특히 인건비를 많이 줄이게 되면은 기업의 주식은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말 근데 이재명 코스피 오천을 바라고 있다면은 현재 돈 풀고 있는 돈 찍기 플러스 해서 인건비를 기업들이 절감을 하는 거를 그냥 가만두거나 오히려 이거를 뭔가 정치 차원에서 크게 방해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니면은 노동법을 굉장히 개정을 한다고 한다면은 주식이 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과거에 그 성남에서 그 소년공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예, 자기 형 이름으로 공장에 취업을 해서 되게 어릴 때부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서 일을 하면서 굉장히 이제 나이도 어리고 뭔가 딱히 무슨 정규직 같은 그런 건 아니잖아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을 도맡아서 했다고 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다쳐가지고 지금 팔이 굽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 이 사람이 장애인이에요. 이런 걸 통해서 이 사람 지금 하는 말들을 잘 보면은 고용 유연성에 대한 걸 좀 의외로 말을 많이 합니다. 문제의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정규직이 우리나라에서는 보호를 적게 받, 받고 거기다가 돈도 적게 받잖아요. 해고를 좀 쉽게 만들고 정규직은 이제 안정적으로 하는 대신에 임금을 낮추고 비정규직은 위험한 대신에 고용 유연성을 받는 대신에 돈을 많이 받게 하는 이런 식의 개혁을 좀 많이 할 거라고 보기는 하고, 한국 기업들에서 가장 큰 문제가 이 사오십 대 대기업 중견기업에 있는 노조의 보호를 받는 굉장히 해고하기 힘든 이 계층이 지금 되게 문제입니다. 왜냐면은 얘들이 인건비가 엄청 높거든요. 기업들은 매출이 계속 성장을 하면 인건비를 줄 수가 있는데 문제는 얘한테 돈, 돈을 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들을 대거 이제 내보내게 되면은 매출 성장이 어려운 상황에 기업들의 인건비가 비용 절감이 가능하고 어느 정도 기업 경쟁력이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쟁력이 유지가 된 기업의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이런 돈풀기와 함께 이런 비용 절감책을 하는 거죠. 동시에 노조 개혁을 통해서 제가 그래서 이걸 이십오 년 한국의 공통점 이 영상에서 한번 다뤄봤었거든요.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오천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진지하게 한다면 고용 유연성을 굉장히 높이는 방법을 통해서 기업 경쟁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 근데 이걸 한다고 하면 앞으로 사십, 오십 대들은 진짜 큰일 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진짜 회사에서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빡세게 하는 만큼 돈, 돈을 받는 사람이면 문제가 없겠지만 사실 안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고, 뭐 큰데 다녀보, 그러니까 큰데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냥 뭐 직급이나 직책이 높아가지고 일은 안 하면서 월급만 받아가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회사에서 이제 쉽게 내보낼 수가 있게 된다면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인건비가 절감이 되겠죠. 이재명 정부 정책이 어떻게 갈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만약에 자꾸 이렇게 주식을 부양하는 쪽으로 정말 목적을 잡게 된다면은 기존의 한국의 대기업들도 경제 역풍에 대응해서 구조조정을 계속 가속화하고 있는 게 그냥 메가 트렌드인 거예요. 이거는 뭐 한국의 정치랑 관련이 없이 이제 계속 기업 뭐 사업부를 팔고 사람을 내보내고 이런 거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중국의 추격이 엄청 거세잖아요. 사실 중국의 경쟁력 한국 대비 저렴한 인건비와 전방산업, 후방산업이 다 돼 있어서 수직계열화가 돼 있는 건데, 한국 기업들이 경쟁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인건비 절감이 가장 쉽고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뭐 문재인 정권 때 십칠 년이랑 비슷하다 부동산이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긴 한데 십칠 년에 이렇게 구조조정이나 희망퇴직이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경제 자체가 현재의 고비용 구조로는 지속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이거는 그냥 가정이에요. 아직까지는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어, 사십, 오십 대 중심으로 해서 일 안 하는 사람들을 많이 내보낸다면은 이들이 주로 투자하고 있는 부동산 자산들은 굉장히 많이 안 좋아질 겁니다. 일반적인 사공오공들은 보통의 중하급지에 많이 살고, 그러면은 이 사공오공들이 살고 있는 이런 주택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해 소득이 감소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매물로 나오게 되겠죠. 이들의 자산 가격도 중하급 중심으로 만약에 크게 하락을 하게 되고 이들이 이런 기업 구조조정을 통해서 많이 나가게 되면은 이들이 오 년 동안 경제적으로 굉장히 몰락할 가능성이 저는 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아직 하나의 가능성이고, 홈플러스가 이게 지금 큰 문제거든요. 폐점을 한다 뭐 이것저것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지금 민생지원 티에프 이런 데서 이걸 어떻게 다룰 것인가를 우리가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폐점을 하게 되면은 결국 홈플러스는 문, 문을 닫게 될 겁니다. 그럼 이걸 사실은 살려도 굉장히 큰 문제고요. 죽어도 큰 문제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가치가 없어요. 부동산 피에프만큼 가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럼 사실은 이거는 폐점을 하는 게 자유주의 시장 경제에서는 맞기는 한 건데, 이거를 만약에 뭐 세금을 넣어가지고 살려준다 이러면은 앞으로 모든 케이스에서 다 살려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은 좀비 나라가 되는 거거든요. 당분간은 아프지 않겠지만은 골로 가게 되는 거. 이거를 만약에 과감하게 주고 한다면은 처음 들었던 시나리오 있죠. 오공 중심으로 회사의 인건비를 절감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좀 잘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뭐 대통령이랑 관련이 전혀 없죠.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이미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의 경기 반, 돈풀기로 인한 반등은 일시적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마 올해 하반기까지로 예상을 하, 증시는 하반기까지 저는 굉장히 강, 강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냥 국장을 싫어해도 제 주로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한국에 대해서 긍정적인 분들은 아니죠. 근데 아무 인버스 같은 건 치지 마세요. 오히려 공모주 같은 거 열심히 해서 소액이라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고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증시를 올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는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기는 합니다. 사공오공 중심의 노조를 보호를 받는 대기업, 중견기업의 정규직들을 내보내서 인건비를 절감한 다음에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게 되면은 코스피가 오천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거는 모르는 거고. 근데 우리가 그거를 얘네가 하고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보기 위해서 이제 홈플러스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저는 이거를 좀 잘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그냥 뭐 돈을 넣어가지고 그러면 구조개혁이나 해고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할 거고요. 그냥 돈 풀기로 하다가 그냥 뭐 그리스 같은 형태로 가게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홈플러스를 죽이고 기업들이 구조조정을 적극적으로 하게 내버려 두거나 오히려 옹호한다고 본다면은 노동자들이 굉장히 뭐 살기 빡빡한 그런 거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는 이 사람을 지금 되게 좌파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물론 아직 몰라요. 어떻게 갈지는 지금 아무도 예상할 수 없긴 한데, 이 홈플러스를 어떻게 처리하는 걸 우리가 지켜보게 된다면은 큰 방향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일단 한국 시장에 뭐 그런 매도나 이런 거 인버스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공모주는 한번 해보면 전 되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